안녕하세요. 해피홈트입니다. 골반은 인체의 주춧돌과 같아서 한쪽이 올라가거나 비뚤어지게 되면 허리의 통증, 부인과 질환, 신경통 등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반의 좌우 균형을 바로 잡아주고 골반에 쌓인 피로감을 풀어주는 요가 동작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요가 동작, 이번에는 골반을 활짝 열어주는 나비 자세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발바닥을 마주해서 모아주는데요. 자, 이때 내 몸쪽 가까이 두 발을 가지고 오고 두 손 깍지 껴서 발을 잡아볼게요. 자, 허리 바로 세워주시고요. 어깨와 귀 사이 멀어지게 만들어줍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비가 날개짓 하듯이 허벅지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골반과 허벅지 안쪽에 쌓여있는 피로감부터 좀 풀어볼게요. 네, 편안하게 경직되지 않도록 속도는 자기 호흡에 맞춰서 편안하게 왔다 갔다 날개짓 하듯이 네, 해줍니다. 자, 천천히 내쉬면서 지그시 허벅지 매트 바닥 쪽으로 낮춰주시는데요. 이제 앞으로 상체를 낮출 거예요. 다리가 너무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와서 이쪽이 너무 괴롭도록 아픈다고 한다면 발을 살짝 앞으로 밀어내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발을 좀 내 몸 쪽으로 당겨서 진행하고요. 똑같이 깍지 낀 손으로 발 잡고 내려가 볼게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 허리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자, 가슴. 가능하신 분들은 이마나 턱까지 내려가는데요. 자, 내려가지 않는다고 해서 걱정하실 게 없어요. 그냥 그대로 손으로 받치고 내가 멈출 수 있는 자리에서 멈춰서 골반의 자극을 느껴보면 됩니다. 자, 천천히 이번에는 두 손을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가슴과 배와 이마가 완전히 바닥으로 가도록. 자, 이때 엉덩이가 들어 올라가면 안 돼요. 엉덩이는 가급적이면 바닥 쪽으로 낮춰주시고요. 엉덩이가 뜰 것 같으면 다리를 조금 더 앞쪽으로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천천히 깊게 호흡해 볼게요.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면서 좌우 골반의 개폐력이 높아지고 부드럽게 골반의 피로감이 풀립니다. 자, 이때 몸의 상체 쪽, 어깨나 손목 쪽에 무리한 힘이 가지 않도록 상체를 편안하게 떨궈내면 마음의 불편한 에너지도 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쉴 때 골반이 부드럽게 열리는 것도 함께 느껴볼게요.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고, 자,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면서 골반의 피로감을 풀어줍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바닥으로 매트 바닥을 짚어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자, 발 살짝 앞쪽으로 밀어내고 손등을 무릎 위에 얹고 두 눈 감고 가볍게 이완해 볼게요. 천천히 두 눈을 뜨고 의식을 깨워옵니다. 한 번 더 같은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발 모은 상태로 내 몸 쪽으로 가까이 가지고 오고 두 손 깍지 껴서 발을 가볍게 잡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면서 허리 세우고 어깨와 귀 사이는 멀어지고, 자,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대로 내려가 볼게요. 자, 이마가 매트 바닥에 닿으면 두 손을 앞쪽으로 쭉 밀어내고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굳건하게 바닥 쪽으로 밀어내면서 좌우 골반의 균형을 바라보고 부드럽게 골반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해 줍니다. 상체에 있는 힘을 완전히 풀어내어서 긴장감을 빼주시고 마음의 평화의 에너지를 가득 불어넣어줍니다. 손목 쪽이 너무 긴장되지 않도록 편안하게 풀어내고 마지막 호흡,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바닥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자, 두 발 앞쪽으로 가볍게 밀어내고, 자, 다이아몬드 모양 정도까지만 만들고 손등 무릎 위에 얹고 두 눈 감고 이완할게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